이게 동명사 단수 취급하는 문제예요, 여러분들. 이거를 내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어떻게 공부하냐면, 자, 동명사에다 단수 취급이야. 그래가지고 여기에 S 쓰면 돼. 그럼 대놓고 동명사인 걸 말해주고 S를 쓰는 문제를 쓰단 말이야. 엄청 쉬워요. 근데 시험장에서는 동명사가 어떻게 나오냐면, 자, 기본적으로 요걸로 동명사인지 분사인지 구분하셔야 되고, 내가 강의했던 거 하셔야 되고, 진짜 문제는 이거죠. 여기에 employees라는 명사를 줬고 여기에 has influence 왔어. 그럼 얘는 절대 주어가 안 되기 때문에 분사로 들어오는 순간 얘가 주어가 돼서 이게 안 맞는 거지. 주어랑 복수, 아니 주어랑 동사가 수일치가 안 맞는 거죠. 그래서 얘를 이 복수 명사를 단수로 만드는 무슨 명사? 동명사를 집어넣는 거야. 근데 두 번째 문제가 뭐였냐면, 자, 한 단계 더 위에 올라가는 거죠. 자, 동명사는 뭐 수식 받죠? 부사 수식을 받잖아요. 부사 수식 받기 때문에 자, 이래 왔어. Monitoring systems가 왔어. 내가 딱 보자마자 얘가 명사인지 동명사인지 헷갈릴 수밖에 없는 거야. 자, 근데 동사 보니까 are이야. 그러면 야, 얘가 동명사가 돼버리면 얘 하나가 지금 주어인데 뭔 취급되노? 단수 취급이 되지 않을까요? 그지? 근데 이게 안 맞잖아, 그러면. 동명사가 들어가는 순간. 그러면 얘가 무조건 주어가 돼야 되겠지. 그럼 얘 하나가 주어, 수일치 딱 맞고 명사 앞에 뭐 쓰기? 형용사로 바뀌겠죠. 그럼 만약에 여기 are이 아니라 is를 써버리면 지금 얘가 주어가 될 수 있나 없나? 없고 이 하나가 뭐가 돼야 되겠노? 동명사로 주어로 돌아야겠죠. 동명사는 뭔 취급받는다고? 단수 취급인데 is랑 쓴 거야. 뭐 수식 받지? 답 몇 번? 또 바뀌는 거죠. 그럼 시험장 가서 대부분 학생들이 그냥 모니터링 이거 보고 답 2번 하고 넘어갔단 말이야. 동사 확인 안 하고. 그래서 내가 시험 칠 때는 빈칸 양옆에 보고 이렇게 푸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무조건 뭐 확인? 전치사 확인하고 동사부터 찾아내고 빈칸에 뭐 쓸지 판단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야. 실수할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빈칸에 얘들아 양옆에 좀 봐봐. 이렇게 해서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, 여러분들. 근데 빨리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좀 맞추고 빨리 푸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. 빨리 풀면 뭐해? 점수가 안 나오는데. 알겠죠? 그래서 토익이 어려운 게 빨리도 풀어야 되고 정확해야 되고 그게 두 마리 토끼 잡는 게 쉽지 않죠. 오케이? 다 이해 갔나? 이해 갔죠? 오케이. 그래서